자, 그 다음 질문 봐볼게요. 자, higher education, 고등교육은 has grown, 자, 성장하였습니다. 음, 자라왔대. 고등교육은 보통 대학 교육을 의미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from an elite to a mass system. From A to B, 엘리트로부터 대량의 시스템으로, 대규모 시스템으로 across the world, 세계 곳곳에서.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 봐도 뭐 대학 안 가는 사람이 거의 없잖아. 다 대학을 가잖아. 그죠? 그러니까 그런 대량 고등 대학 교육이 이제 완전 그 대량 시스템이 돼버린 거야. In Europe and the 유에스에이, 유럽과 미국에서 increased rate of participation, 증가한 비율, 증가한 참여율은 occurred in the decade after Second World War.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그, 그 decade에서 발생했다. 그러니까 이 차 세계대전 끝나고 나서 어, <clears throat> 그 이제 그 수십 년간에 일어났다는 얘기지. Between two thousand and twenty fourteen, 이천 년과 이천십사 년 사이에는 rate of participation in higher education, 고등교육의 참여율은 almost double, 거의 두 배가 되었다. From nineteen to thirty-four percent, 십구에서 삼십 퍼센트 across the world, 세계 곳곳에서 among the members of the population in the school leaving age category, 학교를 떠나는 나이의 범주의 인구들, 그게 열여덟 살에서 스물세 살. 그러니까 이 나이는 그 그러니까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 일 학년부터 대학교 사 학년 그 사이 정도의 나이가 되겠죠? 이 사람들의 인구 멤버들 사이에서의 그 참여율이 십구에서 삼십사 퍼센트가 되었대. 어. 우- 미국이나 유럽은 그 저기 뭐야, 그렇게 많이 안 가는 편이야. 우리나라에 비해서는. 우리나라는 엄청 가죠. 자, the dramatic expansion of higher education. 그래서 이 급격한 확장, 고등교육의 급격한 확장은 has been marked, 뚜렷하여져 왔다. 현재 완료 수동태. 그러니까 mark하면 표시하다, 표시되어 왔다니까. 근데 marked를 여기서 뚜렷한, 뚜렷하게 되어져 왔다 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by a wider range of institutions of higher learning, 고등교육의 wider, wider range, 더 폭넓은 범위의 제- 어, 기관들, 그리고 more diverse demographic of student, 학생들의 더 다양한 인구. 그러니까 요거를 여기를 의미하는 거는 인종을 의미하는 거고 백 이거는 이제 지금 미국 그 개념에서 쓴 거여서 미국 흑인, 어, 아시아인, 그다음에 이제 그 히스패닉들, 그다음에 여기는 사 년제, 뭐 이 년제, 전문 대학원 이런 것들. 굉장히 요즘은 대학도 종류가 뭐 사이버 대학도 있잖니. 그러니까 다양하단 말이야. 이런 거에 의하여 어, 특징 지어져 온다. 아니면 두드러져 온다. 어, 라고 하면 돼요. 자, change from an elite system to a mass higher education system. 자, 그래서 엘리트 시스템으로부터 대량의 어, 고등교육 시스템으로부터의 이러한 변화들은 are associated with political need, 정치적인 필요와 연관되어 있다. To build a specialized workforce for the economy, 경제를 위한 전문화된 그 노동 인력을 만들기 위한 정치적인 필요와 연관되어 있다. In theory, 이론적으로는 the expansion of higher education, 고등교육의 확장은 to develop, 그래서 뭐뭐하기 위한, 자, 개발하기 위한 highly skilled workforce, 매우 매우 숙련된 노동력을 숙련된 노동력을 여기서 모든 표현은 동사 앞에서 끊으라 그랬죠? 이러한 이러한 것들을 개발하기 위한 고등교육의 확장은 should diminish the role of examination in the selection and control of student. 그래서 학생들의 선 학생들의 선택, 어떤 학생을 고를 것이냐, 그리고 통제에서 시험의 역할을 줄여야만 한다. 어, 이거는 더 이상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교육이 아니야. 고등, 대학생이잖아. 대학생은 스스로 성인인데 스스로 알아서 공부를 할 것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아주 그런 기초 수준의 공부를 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시험을 볼 필요가 없다는 거야. 이론적으로는. 이론적으로는. 자기네들이 다 알아서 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저기 말 그대로 고등, 고등이잖아. 어, 고등학교의 고등이 아니라 높은 수준이란 얘기야. 그런 높은 수준의 교육을 어떻게 시험을 봐. 어. 그러니까 시험의 역할은 줄어들어야 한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콤마 ing가 분사 구문이겠죠? 음. 자, 근데 뭐 하면서? 어, 시작하면서. 이 번이라고 할게요. 자, 접근을 to assessment, 평가로의 접근을 시작하면서. 음. 자, 여기서 그래서 여기는 블락이 아니라 enable 이런 단어로 바꿔줘야겠다. 야, 평생학습 공부의 끝이 어디 있어? 그것만 생각해도 뭐 답은 쉽게 나올 것 같은데. 그래서 평생 동안의 학습을 가능하게 하는 그러한 평가로의 접근 방식을 시작하며 시작하며 시작하면서 그러니까 대학 가가지고 공부를 잘해가지고 잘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잘했단 말이야. 그럼 뭐 박사가 되고 박사가 됐다가 또 뭐 연구하다가 기발한 거를 어 이론을 만들어내고 뭔가를 발명해내고 어 그게 그냥 그 사람의 성과 자체가 평가가 되는 거지. 뭐 어, 객관식 뭐 학교 다니면서 중간고사 기말고사 보는 것처럼 뭐 객관식 시험 봐가지고 이 사람의 평가를 어떻게 해. 음. 자, 그래서 이거는 일생 동안의 학습을 막느냐 아니라 일생 동안의 학습을 가능하게 하는 그러한 평가로의 접근 방식을 시작하면서 시작하면서 이 시험의 역할을 줄여야 줄여야 한다. 이론적으로는. 음. 그래서 이제 그 학생, 그러니까 대학에서 누구 뽑고 할 거냐, 그 selection. 그다음에 이제 뭐 통제, 애들 공부, 대학생들 공부 어떻게 시킬 거냐, 뭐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assessment for learning and the focus on feedback for development. 그래서 이 학습에 대한 평가, 어, 학습에 대한 평가와 그리고 포커스, 집중, 어, 피드백에 발전을 위한 피드백에 집중. 더 이상은 이제 그 중학교, 고등학교, 초중고 이런 식이 아니란 말이야. 어. 그러니까 어 이제 교수가 지도 교수가 불러가지고 어 지금 어 누구가 어 너가 지금 여기서 요 부분에서 지금 공부하고 연구하고 있는 게 조금 어떻게 맞는 것 같다. 어 틀린 것 같다. 근데 이런 쪽으로 더 연구해 보면 좋겠다. 이런 게 되는 게 이제 이론적으로는 대학이란 게 그런 거지. 근데 현실적으로는 아니지. In reality, 그래서 얘기해 주죠. 현실적으로는 socio-political change, 자, 사회 정치학적 변화들이 to expand higher education, 고등교육을 확장, 그러니까 확장시킨 이 사회 정치적 변화들이 have set up a field of contradiction, 모순의 영역을 만들어 왔다. For assessment in higher education, 고등교육에서의 평가에 대한 모순의 영역을 만들어 왔다. Mass higher education required efficient approach, 어, 대량의 고등교육은 효율적인 접근 방식을 요구한다. 평가의 접근 방식을 such as examination and multiple choice quiz, 그래서 시험 그리고 multiple choice 객관식 시험과 같은 음. 자, 뭐와 함께 with minimalist, impersonal or standardized feedback. 그래서 최소한의 비인간적 점, 어, 그 다음에 이제 표준화된 피드백과 함께 어, 야, 그 어떤 반은 어떤 반은 그 대학에 가보면은 한 수업에 삼백 명, 오백 명씩 들어와서 시험 들어와서 수업을 해. 그러면 걔네들 성적은 매겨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성적 높은 사람이 또 좋은 대학, 좋은 직장 가지고 뭐 이러, 이러려고 열심히 하는 건데, 그걸 그 몇백 명을 어떻게 한 명 한 명씩 불러가지고 지도 교수가 상담해주면서 어 뭐 연구의 방향, 공부 방향 이런 걸 어떻게 다 해줘.
그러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중학교, 고등학교처럼 시험 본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often causing students to focus more on grade than feedback. 자, 역시나 또 분사 구문이 되는 거겠죠? 오형식 분사 구문이고, 음, 일 번이라고 하자. 음, 그래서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야기하면서 학생들이 피드백보다는 성적에 집중하게끔 야기하며 어, 이런 거를 요구했다. In contrast, 대조적으로 the relatively small numbers of students in elite system in the past, 과거에 엘리트 시스템에서의 상대적으로 그 작은 숫자의 학생들은, 자, allow for 하면은 enabled라는 뜻이에요. 가능하게 하였었다. 자, closer relationship between student and the teacher. 선생님과 그 어, 학생들 사이에서의 더 가까운 관계를 가능하게 했다. 몇 명 안 되니까. 자, 뭐와 함께? 어, with formative feedback. formative 하면은 사람의 사람이 성장하는데 중요한 이런 정도의 의미야. 어. 그러니까 형식상의 그런 뜻이 아니야. 어. 그래서 쌤이 오른쪽에 단어 정리해 놨어요. 사람의 발달에 중요한 그런 피드백과 함께. 어. 여기는 실제는 with 분사구문인데 그냥 후치 수식해줘도 돼요. 음, 일 번이라고 하자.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그 마음을 학문적 기술 그리고 심지어는 학생의 성격을 만들어가는 그 형성 발달에 중요했던 피드백과 함께 더 친밀한 관계를 가능하게 했었다. 어. 자, 그러면 답은 삼 번이 되겠네. 그죠? Mass Higher Education, 대량의 고등교육과 그리고 평가에서의 그거의 실체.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객관식 시험 이런 게 필요가 없지만 현실상으로는 어쩔 수 없이 그게 필요로 했다. 어, 하도 대량이니까. 어. 여기까지.